네, 다 됐네요. 어, 너희 그 <clears throat> 아까 사 번까지 했지, 그지? 그럼 우리 좀 다음 페이지 넘겨가지고 어, 백십육 쪽하고 여기도 아까 설명 다 했다, 그죠, 쌤하고요? 했는데 <clears throat> 우리 개념 설명 좀 마무리하고 합시다. 어, 아까 대칭성 얘기하다가 말아가지고 대칭성은 아까 얘기했던 대로 너희가 X축 대칭이다. <clears throat> 자, 제일 많이 나오는 게 Y축 대칭하고 X축 대칭이거든요. 여러분, 원점 대칭은 사실 식으로는 잘 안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clears throat> Y축 대칭하면은 어떤 함수한테다가 x 넣었을 때랑 마이너스 x 넣어서 서로 같아야 돼요. 이 말을 너희가 이걸로 끝내면 안 돼. 어, Y축 대칭을 에프엑스는 에프 마이너스 엑스하고 끝내면 안 되고 이 말의 의미까지 알아야 돼. 이 말의 의미는 뭐라고? X를 마이너스 x로 바꿨을 때, 어? 바꿨을 때, 바꿨을 때 그 y값이 다른 말로 하면 그 결과가 같다는 거야. 알겠네? 아까 이걸 써먹었던 겁니다. 아까 그 문제 풀 때요. 그러면 X축 대칭일 때는 에프 마이너스 엑스하고 마이너스 에프엑스가 같아야 돼요. 얘는 y값도 바뀌어야 돼요. 이 말을 그 위에 것처럼 써면, 쓰면 x를 마이너스 x로 바꿨을 때 얘는 그 y값이 반대 부호, 반대 부호가 돼야 돼요. 절대값은 같고 반대 부호가 돼야 된다고요. 아시겠습니까? 어려워지면 식으로 가야 한다는 뜻이에요. 아니면 그래프가 나오면 눈으로 볼 수 있겠지만 안 나올 때는 이렇게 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잠깐만, 이거 잘못 적었네, 이거. 원점 대칭. 원점 대칭 둘 다 바뀌는 거죠? 둘 다 바뀌는 거. X 대칭은 아, 얘가 둘이, 이 둘이 잘 나와요, 이 둘이가. 이 둘이가 잘 나온다고요. 이거를 기함수, 얘를 우함수라고 했죠. 그래서 우함수하고 기함수는 개념이 많이 응용되기 때문에 자주 나온다는 뜻이고, X 대칭은 X 부호가 바뀌었을 때, 맞아요? 어떤 의미야? X 부호 바뀌어도 같은 개잖아, 그치? 그러니까 얘는 Y의 부호가, 그러니까 Y의 부호만 반대고 X는 같은 거잖아요. 맞지 않나요? Y의 부호는 같고 X 부호는 반대로 했나?
X축 대칭은 Y 부호가 반대니까, 어 맞아요. Y 부호가 반대니까 이게 말 그대로 이렇게 돼야 되지 뭐. 이렇게 Y 부호 바뀌어도 결과 같은 거겠지. 얘는. 근데 이거는 식으로 잘 안 쓰죠, 그죠? 이렇게 하면 영 되잖아, 맞죠? 어차피 너무 쉬워지죠. 영 된다는 게 바로 X축이거든요. X축. 두 개 더해서 나누기 하면 영이잖아요. Y가 영 되죠? 얘는 자동으로 영 되니까 의미가 없는 거야, 식으로. 내가 이래나 이거 두 개 더해서 넘어가면 에프엑스가 영 되잖아요. 그 영이 바로 X축이거든요. X축. 얘는 식으로 잘 안 나오겠지? 자동으로 영 될 거니까. 이거는 보지 말고 이 두 개만 보세요. 두 개만. 알겠네? 시험에 나오는 건 두 가지니까요. 대신 아까처럼 X축 대칭의 의미는 알고 있어야 된다는 뜻이죠. 괜찮아. 어? 눈이 많이 감겨가지고 그냥 어, 아니 앉아 있어도 돼. 자, 이렇게 해서 대칭성을 끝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이야기가 아까 각의 변환, 요것만 설명하고 끝낼게요. 설명을 더 안 할게 이제. 너희가 잠도 오고 시험 칠 때 돼가지고요. 자, 각의 변환 설명하고 마칠게요. 그냥 시험 칩시다. <clears throat> 각의 변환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첫 번째 y는 sin 이분의 파이 곱하기 n 플마 세타 이렇게 있을 때 이렇게 있을 때 뭐 y는 필요도 없겠다, 그죠? 이렇게 있을 때 얘가 두 가지로 쪼개진다고 했죠. sin x가 되기도 하고 코사인 x가 되기도 하고요. 두 번째, 코사인도 마찬가지죠. n 플마 세타 얘도 두 가지. 이 앞에는 부호요. 얘는 코사인이 나오기도 하고 사인이 나오기도 하고요. 됐습니까? <clears throat> x가 아니고 세타지, 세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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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타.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여기가 플러스든 마이너스든 그냥 세타로 나온다는 뜻이야. 전부 다. 근데 언제 얘가 되느냐? n이 짝수일 때야. 얘는 n이 홀수일 때야. 그러니까 짝수면 그대로 사인이 사인 된다는 거고 코사인이 될 때는 홀수일 때 바뀐다고 이렇게. 얘도 마찬가지. 짝수면 그대로야. n이 짝수면 그대로, n이 홀수면 사인으로 바뀐다. 그럼 요 앞에 있는 부호들은요. 이 앞에 있는 부호들은 전부 다 뭐야? 야의, 야의 동경의 위치. 야의 사인. 사인을 가지고 해야 돼. 얘 갖고 하면 안 돼. 사인을 가지고 야의 동경에 따라서, 야의 동경, 동경의 위치에 따라서 너희가 플러스 마이너스를 결정하면 된다고요. 얘가 일사면에 있으면 사인 양수니까 둘 다 플러스. 만약에 얘가 이사면에 있어도 사인 양수니까 둘 다 플러스. 삼사면에 있으면 사인 음수니까 둘 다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간다고요. 오케이? 다 똑같아요. 그럼 이 두 번째는 야를 가지고 동경 가지고 찾아요. 야를 가지고 부호를 결정한다. 어렵지 않죠? 그리고 무조건 여기 세타는요, 예각으로 간주합니다. 세타가 예각이 아니어도, 아니어도, 몰라도 각을 변환할 때는 예각으로 간주하고 합니다. 아시겠습니까? 세타가 파이보다 크단 말이 나와도 그렇게 한다고. 마지막에만 결정하는 거였어요. 마지막에만 그거 보고 사인값을 찾을 때만 세타의 범위를 보고 찾는 거고, 변환할 때는 찾지 않습니다. 무조건 예각으로 봐요. 탄젠트도 마지막으로 설명하고, 너 이거 책에 다 나오나요? 안 나오면 어디 좀 적어 놓으세요. 안 나오면. <clears throat> 백팔십사 쪽에 나오긴 나오는데 얘가 백팔십사 쪽에 있는 이야기는 좀 뭔가 너무 세부, 세세하게 나오고 있잖아요. 그걸 포괄하는 공식입니다. 뭐 공식이라기보다는 개념입니다. 포괄한다. 다 된다고요. 그거 몰라도 할 수 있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얘도 탄젠트가 되기도 하고요. 탄젠트의 역수가 되기도 합니다. 이때도 n이 짝수일 때는 그대로죠. 탄젠트는 탄젠트. 그 다음에 홀수면 역수가 됩니다. 역수가. 역수가 됩니다. 이때 부호를 결정하는 건 야를 가지고 야의 동경을 가지고 부호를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이제 문제 풀면서 확인해야 되는데, 근데 시간이 거의 다 돼서요. 오늘 여기까지 하고 끝내자. 뒤에 문제들은 너희 오늘 숙제, 숙제할 때 있잖아요. 쌤하고 오늘 여기까지밖에 안 배웠잖아, 맞죠? 뒤에 거 좀 덜 배웠는데 아, 이게 좀 아쉽다. 다 못해서요. 음. 일단 우리 시험 치고 좀 시간 나면 풀어보자. 괜찮네? 시험 치고 나자. 자, 잠깐 좀 쉬었다. 쉬었다가 하는 게 아니고 이제 이거 마치고 바로 시험 치자. 됐네? 문제 푸는 것도 이따 할게. 저희가 시험 칠 때 너무 촉박하면 안 될 것 같아서 그래요.
그지?
네.
지금 동경 위치가 사인일 때,
어, 야는 사인 가지고 결정, 얘는 코사인 가지고 결정, 얘는 탄젠트 가지고 결정.
사인일 때 음수면 코사인은 어떻게 음수?
얘도 무조건 음수. 야, 야 가지고 결정하는 거야. 야 보고 결정하는 게 아니고 바뀌더라고요. 제곱 결정. 부호는. 왜냐하면 여기 있는 것들은 싹 다 플러스, 원래는 세타는 얘가 가지고 무조건 그냥 다 일사분이라고 생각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다 플러스 생각하는 거니까 의미가 없는 거야. 앞에 걸로 가야 돼. 앞에 걸로요. <clears throat> 그때 예전에 이걸 설명할 때 왜 이렇게 하냐 설명 잠깐 했죠. 그 원을 그려가지고 정의 가지고 설명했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거기까지 얘기 안 할게요. 공식처럼 외워, 외워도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준비가 되면 시험을 칠게요. 시험지 갖고 왔거든요. 추천지. 자, 준비된 사람들은 시험지 줄게. 그래, 좀, 아니면 좀, 잠시만, 두 장이 한 번. 내가 두 개를 동시에 찍어놓은 것 같아요. 이거 아니다. 빼. 자, 시험지는 처음부터 그래프까지입니다. 학교 시험이라고 생각하고 풀어봅시다. 어, 놔두고 좀 하시면 돼요. 시간은 지금 아홉 시니까 아홉 시 오십 분까지 할게요. 아홉 시부터. 아니다, 한 사십오 분만 치자. 사십오 분 동안 칩시다.
그
음, 사십오 분. 그래, 이따가 선생님한테 제출하면 되고, 어, 채점은 내가 직접 해줄게요.
자, 방송은 이제 끄도록 하겠습니다.